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캔버스를 눌러 보겠습니다. 예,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4개의 사운드 파일이 순차적으로 재생이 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사운드 파일 빈 배열로 선언해 주시고요. 사운드 리스트는 4개의 텍스트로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텍스트는 데이터 폴더에 mp3 파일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preload 함수에서 보시면 for문 i는 0부터 사운드 리스트, 사운드 리스트는 배열이죠. 배열의 크기는 4개입니다. 자, 모든 배열은 length라는 속성을 가지는데 이 속성은 배열의 크기를 저장합니다. 즉 4로 바꾸어도 동일한 의미를 가집니다. for문은 4번 반복하겠죠. 4번 반복하면서 load sound 함수를 사용해서 각각의 mp3 파일을 불러와 객체를 생성합니다. 자, 그러면 생성되는 객체는 i가 0부터 3까지 4개가 생성될 겁니다. 자, 그리고 setup에서 create canvas를 사용해서 객체를 생성합니다. 이 캔버스 객체는 mouse pressed라고 하는 method를 가집니다. 만약에 캔버스를 누르면 자동으로 callback 함수를 호출합니다. 자, 이 callback 함수는 하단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캔버스를 누르면 먼저 백그라운드 색상이 랜덤하게 변경됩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를 표시하고요. 그 다음 for문 보겠습니다. i는 0부터 사운드 파일, 사운드 파일은 배열이고 요소 수는 4개입니다. 즉 4로 대체해도 동일한 의미입니다. 해서 for문은 4번 반복하겠죠. 4번 반복하면서 if 물어보는데 각각의 사운드 파일 요소가 현재 플레이되고 있느냐, 재생되고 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재생되고 있다면 재생을 멈춥니다. 자, 이 처리를 4번 반복하죠. 그러면 4개의 파일 중 어느 하나라도 재생되고 있다면 stop 시킵니다. 자, 그리고 사운드 파일 num이 초기값이 제로입니다. 자, 사운드 파일 0, 사운드 파일 0 객체에는 라틴 mp3 파일을 의미합니다. 자, 이 파일 첫 번째 파일을 플레이 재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num이 제로죠. 0 플러스 1, 1입니다. 1을 4로 나눈 나머지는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코드를 한번 분석해 보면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처음에는 1이고 그 다음 누를 때는 2가 될 겁니다. 그 다음 누르면 3이 되고 그 다음 4가 될 때는 4를 4로 나눈 나머지는 0이 될 겁니다. 해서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0, 1, 2, 3, 0, 1, 2, 3을 반복하게 됩니다. 즉 사운드 파일 4개를 순차적으로 하나씩 플레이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코드를 살짝 수정해 보겠습니다. 누를 때마다 요소를 표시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0번, 1번, 2번, 3번, 다시 0번. 예.